황영웅님의 소속사인 물고기뮤직은 티비조선과의 문제에 대해 한동안 침묵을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황영웅님은 티비조선과의 전속 계약이 지난 구월 해제된 후 티비조선이 그의 이미지를 무단으로 사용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시장조사 전문가에 따르면 티비조선은 고의적으로 황영웅님의 이미지를 이용해 수익을 올리고 있다고 확인되었습니다. 더욱이 티비조선은 황영웅님에게 로열티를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물고기뮤직은 여러 차례 항의 메일을 보냈으나 티비조선은 여전히 문제를 해결할 의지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황영웅님의 매니저에 따르면 최근 황영웅님은 티비조선 사장과 직접 만나 판권 문제 해결을 위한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티비조선은 황영웅님에게 새로운 계약을 제안했는데 이 계약에서는 티비조선이 황영웅님의 이미지를 홍보에 사용할 수 있으며 수익은 동등하게 공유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님은 여전히 단호한 태도를 유지하며 티비조선과의 협력을 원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황영웅님은 인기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에서 하차한 뒤 자신과 김희재님의 감사 영상을 공개해달라고 티비조선에 요청했습니다. 이 문제로 인해 팬들은 티비조선 프로그램에 대한 불매운동을 벌였고 결국 뽕숭아학당 방송이 중단되는 상황까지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티비조선이 황영웅님의 저작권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티비조선 프로그램을 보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비조선 측은 방송 문제로 인해 팬들의 질타를 받고 있으며 티비조선 사장은 황영웅님과 탑 육 멤버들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조만간 공식 입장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사태는 황영웅님의 음악적 커리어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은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으며 팬들도 그와 함께 연대하여 문제 해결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그의 저작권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황영웅님과 그의 팬들은 언제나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영웅님의 저작권 문제와 관련된 소식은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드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